마태복음 이십이 장. 부활이 없다는 사두개인들이 그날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음, 모세가 우리 모세가 일렀을 때 음, 사람이 만일 자식이 없어 죽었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에게 장가들어 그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어다 하였나이다. 우리 중에 칠 형제가 있었는데 그 맏이가 장가들어 죽, 어, 죽, 장가들었다가 죽어 그 동생이 없, 아, 그, 그 상속자가 없으므로 음, 그 동, 그, 그 동생에게 그 아내를 주었던, 음, 물려주어 음, 물려주었더니 그 둘째가 셋째로 일곱째까지 그렇게 하다가 죽고 어, 이, 최후의 그 여자도 죽었나이다. 어, 그, 어, 그러면 어, 그러면 그들이 다 그 여자를 취하였은즉 부활 때에 일곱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부활 때에는 시집도 아니 아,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오직 하늘의 오직 하나님의 천사들과 같으니라. 음, 죽은 자의 부활을 논할진대 하나님 아, 부, 어, 논할진대 하나님이 말씀하신 바 나는 이삭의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다 함을 하신 것을 읽지 못하느냐? 어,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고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니라 하시니 어, 그들이 다 놀, 그들이 그의 가르침을 듣고 놀라 음, 듣고 놀, 음, 놀라 어, 놀라니라. 예수께서 사두개인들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다함을 바리새인들이 듣고 모여 어, 모여더니 한 율법사가 예수께 어, 예수께 예수를 시험하여 물어 이르되 어, 선생님이여, 율법 중에는 어느 계명이 가장 크나이까? 음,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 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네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어, 하신 것이니 이것이 첫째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 이 두 계명이 크고 아 이 두 계명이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강령이니라. 음 강령이니라. 예수께서 바리새인들이 모인 곳에서 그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그들의 그들의 어 그들에게 물 어 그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음 그들에게 아 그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그들에게 어 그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그들에게 아, 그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음 어, 그들에게 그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너희가 그리스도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느냐? 어, 누구의 자손이냐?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니이다. 그럼 어찌 그러면 어찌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느냐? 아, 어, 어찌 그리스도를 주를 칭하여 이르되 음, 주, 어, 주께서 내 주, 어, 주께서 내 주께 말씀하시기를 어, 내 원수를 내 발, 아, 네 발 아래 앉을 때까지 너는 내 우편에 있으라 하셨느니라 하였느냐? 음, 다, 어, 다윗이 음, <clears throat> 음, 다윗이 그리스도라 칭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아무도 한마디도 대답한 자가 없고 그 후로부터 아무도 감히 그에게 묻는 자가 없더라. 아멘.